매형이 꽃씨 사다 준 거 다 피했나?
아이고, 못 간다. 그건 안 나오고.
매형이 씨 사온 건 안 나왔어?
어, 안 나오고 다 저기가 나왔어. 여러 가지 또.
어.
아우, 왜 상추 이쁘게 크네. 이리 와봐.
그 상추 장마 지나고 먹을 거?
어, 아유.
어, 그러네.
아주 이쁘게 크네.
어. 근데 이건 빨간 상추는 없나 보네?
그러게.
어. 그래도 여기다가 저기 했어? 여기다가 저기
아, 여기도 있어, 저기.
오이 말이야.
오이씨는 여기도 있다. 거기도 있고.
어. 서리태 나온 거 빈자리에다 심어야겠다.
응, 심어야지.
이건 꽃이 지네.
지고 피고.
이게 저기 뭐라 그랬지?
응? 개를 기르고 아니고.
<laughs> 게르마늄? <laughs> 무슨 <laughs> 누나가 잘하는데.
내가 그랬어? 개 뭔데? <laughs>
이거 누나가 가져온 거지 전부 다.
어, 개. 어, 좀 가져온 거야.
<laughs> 게르마늄? 게르마늄 아닌 것 같은데.
요거 이쁘게 피네.
그러네. 이거 어떤 게 카네이션이지?
이거.
이게 카네이션인가?
어, 내가 누나가 사온 거.
어. <laughs> 게르마늄. 엄마 때문에 또 하루를 웃고 시작한다. 아유, 아, 어?
개 뭔데, 이거. 게로만 이렇게
<laughs> 게르마늄은 아닌 것 같은데.